약간 줄자를 쓰지 않을까요? 원소 스킬로. 줄자를 꺼내서 적을 마구 묶어버리는 거야. 당신의 사이즈를 재드리죠 이러면서 해서 막 묶어서 그냥 약간. 야, 화갈사 진짜 나왔어. 데히야, 화염 갈기의 사자. 어, 방송 시작하자마자 같이 떴네요. 댓글도 지금 팔십일 개 폭발적이에요. 안 돼. 내 여잔데. 아! 자유로운 사망용병, 화갈사, 자사용, 데히야. 와! 나왔구나. 드디어 미소녀 다이루크 나왔다. 궁금한데 이거? 얘 전투가 너무 궁금해. 왜냐면은 풀블은 이미 봤고 뭐 이런 거 다 아는데 어, 얘 전투하는 장면이 항상 스토리에서 까만 화면으로 그냥 넘어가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까만 화면으로 넘어가다 보니까 이게 심심했었거든. 근데 개인적으로 수메르에서 저 제일 기대했던 캐릭터가 알하이탐이 아니라 데히야예요. 데히야. 왜냐면 일단 데히야는 일단 캐릭터 매력이 엄청나. 뭐 나는 그 성훈이 연기도 좋았고 일단 캐릭터 매력이 뭔가 배신할 듯 안 할 듯 결국 안 했죠. 그리고 배짱 있는 그런 연출이 되게 좋았어, 데히야가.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수메르에서 가장 기대하는 캐릭터 일 위 데히야입니다. 나오자마자 그냥 다 뽑아 제껴버릴 거야. 어, 데히야 나오니까 내가 이거 좀 원석 좀 아껴놓을까? 삼 점 오에 나올라나? 이번 이거 매, 이거 일러 떴으니까 삼 점 오에 뜨겠죠? 아! 잠깐만, 다음 호두 야란인데? 아니 근데 야란은 안 뽑기는, 일단 야란은 뽑아. 야란은 뽑고 호두를 안 뽑기는 <laughs> 호두를 안 뽑기는 좀, 호두 일 돌의 야란까지만 할까요? 호마창을 안 뽑기는. 그럼 야란에 호두 일 돌에 호마창까지만 뽑자. 그리고 나서 데히야 뽑자. 잠깐만! 아니네! 소랑 알하이탐 있네. 아니야, 소와, 소 알하이탐, 소탐 뽑다가 대실할 수도 있어요. 이거 소탐 대실이야. 아니 그러면 일단 소는, 소는 뽑아야지. 나는 스토리에 좀 비중을 많이 주기 때문에 스토리에서 매력 느낀 캐릭터는 반드시 뽑습니다. 소까지. 그러면 야란이랑 호두 일돌에 호마랑 호마창이랑 소까지. 알하이탐은 내 환생인데. 그럼 알하이탐까지만 뽑자. 그러면 오케이, 야란에 호두 일돌에 호마창에 소랑 알하이탐까지만 뽑고 <laughs> 데히야 뽑자. 약수? 아니 약수가 굳이 필요해? 아니 이거 픽업 라인 짠 놈 누구야? 진짜 왜 이렇게 왜 이래? 야, 원신 애니 제작사에서 지금 막 돈 달라 그러나? 유포터블이 지금 뭐, 어이 저기 류사장 우리 뭐 회식하는데 여기 뭐 돈 다 떨어졌네. 어, 픽업 라인 좀, 좀 빡세게 좀 돌려봐 하면서 뭐 약간 그러, 그러고 있나? 아니 제가 지금 패드도 육만 원짜리 사고 진열장도 지금 결제 예정이고 하, 문제는 이제 지금 주변기기 지금 막 이것저것 만지작거리고 있다 보니까 글카도 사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나의 그 우리 집에 이제 태어난 지 팔십 일 된 행자한테 좀 현질을 해야 돼서 이거를 다 따라갈 수 있을지. 아, 그러면은 잠깐만, 여기 봐, 들어보세요. 이거는 근데 냉정하게 생각해봐. 나는 프로야, 프로. 그 게임으로 돈을 버는 사람이라고, 그죠? 그리고 원신을 앞으로 벌 돈이 얼마야, 그죠? 솔직히 제가 원신에 기여한 비중을 좀 따져서 이번, 이번 솔직히 내가 이 점 팔부터 시작했거든, 원신을. 이 점 팔부터 지금까지 삼 점 삼까지 매출의 영 점 일 퍼센트는 나한테 줘야 돼. 합리적으로. 내가 일으킨 경제 효과에 비하면 싸게 쳐주는 거예요. 아니 잠깐만 진짜. 아니 야, 그러면 여기서 제일 중요하지 않은 걸 골라주세요. 자, 야란, 호두 일돌, 그 다음에 소, 알하이탐. 자, 소가 일 등. 그럼 소는 무조건 뽑아요. 호두, 호두 무조건 뽑을게요. 호두 일돌도. 야란이랑 알하이탐 둘 중에 한 명 나가야겠다. 야란 빼고 다 필요 없다고? 아니 야란 나 행추 있어. 근데 어차피 솔직히 굳인데 야란. 어? 게다가 생각해보니까 아니 오히려 호두가 필요 없네. 왜냐면 데히야가 불이야. 얘가 데히두야. 그래, 좀 천천히 뽑아도 되겠다. 알하이탐 전설 약간 좀 드라마 느낌 나거든요. 근데 데히야 전설이 더 궁금하네, 솔직히 말해서. 나와 함께 노래하세. 악기를 들고 노래하세. 검과 석궁을 부르고 낡은 두건을 노래하세. 누구도 두렵지 않지만 화난 데히야만큼은 두렵다네. 오 데히야, 오 데히야. 아름답고 강한 데히야. 우리의 보물 데히야. 화염빛 포식자 단원들이 모닥불을 에워싸고 부르는 노래. 억바 아니에요? 거의 뭐 그냥 찬양 노래인데? 북한인가요? 아니 뭐야 이, 이 빨간 두건의 극단적인 찬양, 빨간 별 네 개 뭐지 이거? 용감하지만 무모하지 않고 강하지만 오만하지 않은 데히야는 용병들 사이에서 소문난 전사이다. 내가 솔직히 이래서 데히야가 좋아. 왜냐면 열혈 느낌 나는데 뇌절은 안 쳐. 그리고 겁나 센데 이게 막 드러내진 않아요. 약간 데히야가 진짜 절제된 그러면서도 충성심 있고 프로의식이 있어요. 왜냐면 진짜 자기 주인을 제대로 챙겨요. 진짜. 아 또 따라오지마 따라오지마 해도 무조건 따라오고. 그리고 그런 거 있잖아. 아니 뭐 그냥 창작물 보면은 누구 고용해서 쓰면은 갑자기 두 배 주면은 갑자기 쓱 하고 갑자기 본진이 바뀐다 하는 애들 있어요. 그럼 이제 또 가가지고 그거에 두 배 준다 그러면 또 본진 바뀌고 이런 애들 있거든요. 근데 이제 데히야는 그런 거에 휘둘리지 않는, 자기가 한번 선택한 주인을 위해서만 움직이는, 그죠? 그래서 두냐자드가 진짜 데히야를 만난 게 진짜 다행 아닌가. 그리고 데히야가 재생 능력도 있는 걸로 되게 추측이 되거든요. 왜냐면 라, 흐마이햄 앞에서 그냥 팔 하나 잘라가는 거, 잘라가라는 거 보면은 피콜로처럼 팔이 다시 재생하는 그런 능력이 있는 게 아닌가. 근데 그런 능력이 있을 정도면 사실상 마신급이란 거예요. 그럼 얼마나 세겠어요? 그죠? 근데 사막에서 마신급이면 적왕이죠.
아무튼 그래서 저는 데히야가 굉장히 매력적인 캐릭터라고 생각하고, 물론 top 원까지는 아니라 봅니다만 어쨌든 새로 등장하는 캐릭터 중에 가장 매력있는 캐릭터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데히야 꼭 뽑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이유로 소도 뽑을 거예요. 소 진짜 매력있는 캐릭터라 봐요. 알하이탐은 솔직히 매력은 없어요. 그러니까 알하이탐이 진짜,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이게 님들이 진짜 모르는 건데 여자들이 알하이탐 같은 스타일 진짜 안 좋아해요. 약간 그 다이루크 알하이탐 스타일이 진짜 인기가 없어요 사실. 오히려 소 같은 애들이 진국이거든요. 약간 진짜 자기 가족 챙기고 자기 친구 챙기고 진짜 속이 꽉 찬 애들이야, 그 소 같은 애들이. 근데 이제 알하이탐, 다이루크 이런 애들은 일단 내가 가져봤자야 경쟁이 막 주변에서 안 노리겠어요? 알하이탐, 다이루크? 그러니까 매일이 매일 힘들어. 그냥 매일 뭐 우리 오빠한테 또 어? 씨, 뭐 데히야나 뭐 두냐르자 같은 이런 애들 어? 지금 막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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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서기관 찾아갔어, 왜 찾아갔어? 약간 좀 의심이 든다고. 약간 내가 볼 때 좀 진국은 방랑자, 소 이런 애들이 진짜 진국이야. 알하이탐, 다이루크 이런 애들 되게 인기 없어 사실. 차라리 종려를 좋아하세요. 뭐야, 야! 바르카의 그녀가 왔네? 어? 법구인가? 얼음 법구 최초 아니야? 근데 모르긴 해요. 이러고 갑자기 책 들고 있다가 법구인 척했다가 갑자기 갑자기 전투 들어가는데 빠바밤 이럴 수도 있어. 몰라 사실. 갑자기 칼 꺼낼 수도 있어. 갑자기 여기서 칼 대검 쭉 나오면서. 미카를 원정대에 넣은 건 그의 실증 기술을 단련하기 위해서야. 내 직속 부대인 이유는 진이 없으니까 대신 자비를 해줄 믿음직한 녀석이 필요했거든. 하하. 한 장 걸친 바르카가 적양의 기사 프레데리카에게 둘러낸, 둘러낸 말. 어? 프레데리카? 이거 들어봤는데? 프레데리카 이런 거 들어보지 않았어요? 프레데리카 이런 거 있었는데?
프레데리카 진, 바바라 엄마임 프레데리카 군힐드.
아니 진짜? 어머님이세요? 장모님이야? 아 야 근데 적양의 기사래. 프레데리카가 적양의 기사라는데? 그리고 한 잔 걸치고 있나 본데요? 뭐지? 뭔 상황이지? 그 예전에 한때 전쟁 같은 거 같이 나가가지고. 와 뭐야? 근데 얘 약간 그거 같지 않아요? 이거 보니까 떠오르는 건데 포켓몬 스타팅 포켓몬 중에 그 불속성 별 비둘 병아리 같이 생긴 애 있는데 막 걔 떠오르네 약간. 아차모. 그래 아차모인 것 같은데? 이건가? 뭐 비슷한 거 있었는데 약간 이런 느낌인 거지. 뭔가 약간 그런 느낌임. 초코보라는 게 있어요? <laughs> 아니 잠깐만, 이 자식은 너무 너무 진하게 생겼는데 이 자식은? <laughs> 너무 찐득한데요? 근가? 모해광선 맞은 건가?
아니 근데 얼음 법구 되게 기대되는데요? 얼음 법구일 수도 있고 얼음 대검일 수도 있는데 물론 좀 봐야 알겠지만 약간 줄자를 쓰지 않을까요? 원소 스킬로. 줄자를 꺼내서 적을 마구 묶어버리는 거야. 당신의 사이즈를 재드리죠 이러면서 해서 막 묶어서 그냥 약간 질식 컨셉 약간 그런 느낌. <laughs> 뭐, 뭔 느낌인지 알겠죠?
백출이 장생으로 그럴듯.
<laughs> 무서운 소리 좀 하지 마. 그게 무슨 소리니? 근데 내가 볼 때 장생이 약간 계약을 맺은 게 아닐까요? 약간 체인소맨의 그 악마들 나오잖아. 무슨 무슨 악마. 약간 질식의 악마인 거야. 그래서 언제든 그 장생이 계약이 끝나면 백추를 그냥 여기 감겨있는 그 상태에서 컥 해버리는 거야. 근데 그 전까지는 이제 원하는 적들을 전부 질식시켜주는 질식의 악마. 장생.